안녕하세요. 덕쌤과학 암기시리즈 접두어 기호 알려드리겠습니다. 꼭 암기해 주세요. 십의 십팔 승은 엑사입니다. 기호는 large E고요. 십의 십오 승 페타입니다. 기호는 대문자 P. 십의 십이 승, 요즘 컴퓨터 외장 하드 용량할 때 이 단위를 쓰죠. 뭔지 아시겠어요? 테라입니다. 테라. 기호는 대문자 T고요. 그 다음 <clears throat> 십의 구 승이면은 우리 스마트폰 저장 용량이네요. 뭔지 아시겠습니까? 기가. 참고로 이 촬영하고 있는 선생님 핸드폰은 오백십이 기가입니다. 기가 막히죠? 기호는 G. 그 다음 십의 육 승입니다. 십의 육 승은 메가. 메가. 기호는 대문자 M을 씁니다. 다섯 개 일러드렸어요. 네, 필기 잘하고 계시죠? 이제 그 다음 다섯 개씩 끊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십의 삼 승은요, 우리 좀 친숙한데 킬로죠? 킬로미터 할 때 킬로. 기호는 소문자 K를 씁니다. 십의 제곱은요, 요것은 공부 잘하는 학생은 알고 있어. 중학교 때 과학책에 저기압, 고기압 나올 때 헥토파스칼이라고 배웠었거든요. 기억이 안 나요. 그래서 헥토라는 게 있었어요. 기호는 small h를 씁니다. 십, 접두어는 데카를 씁니다. 십 년 영어 단어가 뭐죠? 십 년을 뜻하는 영어 단어? Decade. 데카가 십이라는 뜻입니다. 기호는 디에이를 씁니다. 자, 왜 두 자를 썼을까? 그 다음에 바로 나옵니다. 그것은 십의 마이너스 일 승, 십의 마이너스 일 승을 대시라고 부르는데, 요 대시의 기호를 D를 쓴단 말이죠. 그러니까 똑같이 쓰면 안 되니까 데카를 디에이라고 쓰고 대시를 D라고 써줍니다. 자, 그 다음에 십의 마이너스 이 승은 우리에게 많이 친숙하죠. 바로 센티가 되죠. 센티. 그러니까 센티미터 할 때 센티. 기호는 소문자 C를 쓰면 되겠습니다. 자, 잘 쓰고 계시죠? 이제 마지막 파트는 여섯 개를 모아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십의 마이너스 세제곱, 이것도 우리가 잘 알고 있는데요. 밀리죠? 밀리미터 할 때 밀리. 기호는 small m. 십의 마이너스 육 승, 생소한 분도 계실 텐데요. 마이크로입니다. 마이크로. 어, 그래서 기호를 영어를 쓰면 좋은데 그리스어를 쓰고 있어요. 그리스어가 생소하신 분은 요 전편 녹화 영상 그리스어 편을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스어 중에서 요거죠. 뮤. 요걸 이제 마이크로 접두어로 쓰고 있습니다. 십의 마이너스 구 승은 나노입니다. 나노. 기호는 small n. 십의 마이너스 십이 승은 pico예요. Pico. 기호 small p. 십의 마이너스 십오 승 femto입니다. 그 외국 과학자들이 femto 단위로 연구를 해서 이미 십오 년 전에 노벨상을 탔다고. 어, 그래서 small f를 쓰고요. 마지막 십의 마이너스 십팔 제곱, 마이너스 십팔 승은 atto입니다. Atto. Atto. 기호는 small a를 씁니다. 꼭 외워주셔야 합니다. 화이팅! 화이팅 다 함께 외쳐볼까? 하나, 둘, 셋. 화이팅!
화이팅!
리액션 좋아.